안녕하십니까. 대한연부조직 한의학회 소속으로 이번에 한의학진흥원에서 진행한 공익적 임상연구에 참여한 한의사 추홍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옹진군 대청도 보건지소에서 공중보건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연부조직 한의학회에서는 침도치료의 안전성과 효과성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서 여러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고, 특히 침도치료가 전문가에 의해 시행되었을 때 안전하다는 연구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연구 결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연부조직한의학회 소속 문래마주봄한의원 원장 박성준입니다. 저는 원광대학교를 졸업하여 원광대학교 한의과대학 대학원 경혈학교실에서 공부하고 있으며 미국 초음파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 임상에서 침도치료 후 이상 반응 발생 사례에 대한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문가인 한의사에 의해 시행되는 침도치료는 해부학적 위치를 파악하여 정확한 부위에 시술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침도는 다른 일반 침보다 두껍고 침도치료는 심부 인대 부착 부위에 시술되는 경우가 많아 좀 더 정확한 시술이 요구됩니다. 저희 대한연부조직 한의학회에서는 지속적인 연구와 교육을 통해 침도치료의 안전성과 효과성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대한연부조직 한의학회에서는 침도치료의 안전성에 대해서 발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천이십 년에 경락경혈학회지에 게재된 논문이 있습니다. 침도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의료기관에서 칠십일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시술 후에 이상 반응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환자 의무기록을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요. 총 백이십 건의 의무기록을 대상으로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백이십 건의 그 의무기록에서 단 한 건도 이제 뭐 중대하거나 비가역적인 이상 반응은 발생되지 않았고, 환자분들이 호소하신 불편감도 경미한 멍이나 시술 후에 약간의 가려움증, 이처럼 시술 후에 바로 처치하거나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이상 반응들이었습니다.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진도 침도 시술의 현황과 이상 반응 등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서 저희 학회 회원 소속 한의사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였는데요. 백십 명의 저희 연부조직 한의학회 소속 한의사분들께서 이제 응답을 해주셨고, 어, 안전한 시술을 위해서 시술 전후에 철저한 소독을 시행하고 해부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시술 안전구역을 파악하며 기기 활용 등을 통해서 안전한 침도 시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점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침도치료는 일반 침에 비해 두껍고 날카롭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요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국외에서 시행된 침도치료의 임상연구에서 보고된 이상 반응에 대해서 체계적인 문헌 고찰을 시행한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포함된 여러 리뷰, 임상연구에서 침도치료는 안전한 시술임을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대학병원 연구진이 시행한 임상연구에서도 유사한 결론을 도출하고 있는데요. 환자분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요추 부위의 침도치료를 시행하고 난 후 보고된 이상작용은 단 한 건이었으며 이 또한 강자극으로 인한 어지러움이었습니다. 이 어지러움은 다음날 바로 소실되었음을 언급하고 있었고요. 전문가인 한의사에 의해서 시행되는 침도 시술은 안전합니다. 침도치료는 전문가인 한의사에 의해서 시행되었을 때 더욱 효과적이고 안전한 치료법입니다.
저희 연부조직 한의학회에서는 침도 시술의 효과성과 안전성을 데이터로 보여드리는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한연부조직한의학회 소속 한의사 박성준,
추홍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